우후!
앙 딱 찍어야겠다. 딱 나왔어.
아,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이 부분이 좀 저는 항상 신경이 쓰여요. 이 스매시 팩터, 이 스매시 팩터, 네, 이게 항상 낮아요. 저는 1.4. 프로분들 이렇게 치는 거 보고 막 1.5, 막 가끔은 오류 나서 막 1.5도 넘기도 하고 막 그러던데, 저는 저거는 결국 이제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결과는 명확하죠. 헤드 스피드에 비해서 볼에 전달되는 힘이 굉장히 부족하다. 사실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 그런 부분인데, 그걸 제가 혼자서는 조금 해결하기가, 몸을 풀어보고 이따가 프로님과 함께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스매시 팩터가 너무 안 나와. 아, 왼쪽.
뭐 어떤 게 잘 안 되시거나 뭐 그러신 거예요?
네. 저는 예전엔 손으로 이제 손목을 사용한다고 때리는 스윙을, 이제 손맛도 좋고 한 방 맞으면 거리도 많이 나고 하니까 그렇게 많이 쳤었는데, 잘 칠 때도 있고 당연히 못 칠 때도 있고.
네.
근데 제가 유튜브를 이제 하면서 라운딩 막 다니니까 좀 저도 욕심이 이제 생겨가지고 좀 잘 치고 싶은 욕심이 생겨가지고 손목 사용 좀 줄인다고 줄이면서 소위 말하는 이제 몸을 좀 사용하는 손목 사용을 자제하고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싶은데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아, 네. 네. 그러니까 바디턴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거.
꼭 유행을 따라간다는 건 아닌데 일관성 있는 스윙과 결과를 위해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손목 사용을 좀 줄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예, 근데 이제 둘이 스윙을 하시고, 네. 그리고 또 구질은 방향이나 페이드나 뭐 치시고 싶은 거는 있으세요?
구질은 사실 네, 저는 사실 페이드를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구질 생각 안 하고 그냥 가운데 보고 어떤 게 나오든 그냥 네.
네. 그냥 가든지 말든지 그냥 신경 쓰 좀 쳐보시죠.
알겠습니다. 스윙이 120개가 있는데 가장 최근에 하는 스윙이 네.
아, 네네네.
코스에서 하시는 느낌으로 치시는 이게 드로우가 좀 많이 나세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주로 그래요. 네, 네.
주로 드로우.
제 생각에는 이게 깔끔한 드로우가 아니고 약간 뒷땅을 스치면서 채가 닫히면서 나는 드로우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네.
근데 원래 드로우가 원래 이제 어쨌든 in에서 아웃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택 앵글도 페이드보다는 조금 떨어지니까 원래 divot이 막 확 깊이 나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드로우가 나기는 사실 힘들기는 하고요.
네. 아, 그래요? 아.
편하게 쳐보세요. 손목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그냥 편하신 스윙.
네, 손목도 막 쓰고 그냥 지금.
그냥 제가 보여지는 걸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네.
제가 제일 크게 보는 게 일단 우리가 통을 이렇게 그려놓고 백스윙을 했을 때 이 통 안에서 움직이는 느낌이 솔직히 캐스팅이 될 것 같은 이 몸통의 쓰임은 아니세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약간 캐스팅이 되는 느낌이 나시고 치고 나서 몸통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돌아야 되는데 못 도는 이유가 저는 여기 백스윙 때의 모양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아.
이렇게 보시면 페이스 면이 약간 하늘을 바라보는 듯한 느낌으로 백스윙 top이 되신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하면 적당하게 이렇게 45도가 되는 듯한 느낌이 나야 돼요.
네, 아.
근데 지금은 헤드가 이렇게 닫아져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이게 닫아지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연하면 상관이 없어요.
네. 네.
투어 프로 선수들처럼 유연하면 이 닫은 거를 우리가 오픈할 때 몸통을 회전을 휙 이렇게 주면서 열어요.
네.
이렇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얘를 스퀘어로 맞춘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더스틴 존슨.
너무 좋아하는 임팩트 모습이 예.
아, 예, 근데 이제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유연성이라는 게 이제 쓰이면 한계가 있으니 우리가 그만큼 이렇게 열려지지 못할 거란 말이에요.
아, 유연해야 되는구나. 아, 맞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닫았잖아요.
네.
닫은 걸 열어야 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여는 걸 우리가 회전으로 휙 콜린 모리카와나 더스틴 존슨처럼 휙 이렇게 열면 되는데 우리는 사실 우리의 몸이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또 공도 자꾸 치다 보면 우리가 불안하니까 몸을 그렇게 많이 못 쓴단 말이에요.
네.
그럼 닫은 걸 열려고 우리가 이걸 이렇게 막는 거예요.
아, 딱 제 자세 같아요.
이렇게 네?
<laughs>
얘가 이렇게 밀어지는 거죠. 빠져서 열려야 되는데 닫은 걸 이렇게 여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얘를 여는 <laughs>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백스윙 때 클럽 헤드가 너무 닫아지지 않게 하시는 걸 연습하시는 게 어떨까.
아, 그게, 지금 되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왜 이 얘기를 안 했나 싶은데, 제가 진짜 그거 못 고치겠어요.
네.
예. 그 백스윙 때 클럽이 바닥을 보면서 올라가거든요. 진짜 무슨 짓을 해도 못 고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스윙이 좋은 건 아니지만
아유, 프로님이신데. 잠시만요.
한번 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맞고 손에 이렇게 몸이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이 동작이, 이렇게 맞고 손에 이렇게 몸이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이 동작이 헤드가 닫아져 있으니까 우리가 얘를
네네. 네네. 아, 막히네요.
이렇게 돌지 못하고 이렇게 제껴야 되는 거죠.
네.
닫은 상태인데 또 닫으면 공이 이제 진짜 왼쪽으로 갈 거거든요.
그렇죠.
헤드가 닫아져 있으니까 우리가 얘를
아, 막히네요.
이렇게 돌지 못하고 이렇게 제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느낌을 좀 바꾸시는 게 어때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다른 건 진짜 다 좋으세요.
아, 아닙니다.
얘를 여는 <laughs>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딛고 뭐 내려가는 것도 너무 좋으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쭉 못 열고 이렇게 제끼면서 커버를 좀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또 깔끔하게 맞는 느낌이 좀 덜 나시는 거죠.
아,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제 채가 리딩 엣지가 이렇게 확 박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여니까 이제 약간 쓸려 맞는 느낌이 조금 나오시네요.
아.
네.
저도 이거 되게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막 보이고 엉덩이가 그런
네. 요즘에 그게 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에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걸 아마추어한테 적용을 하기가 사실 엄청난 <laughs> 연습량과 이 몸이 좀 그런 게 쓰일 수 있게끔 좀 돼야지 그게 되지.
몸이 그렇죠.
몇 개만 쳐보실게요. 근데 왜 달라지는지 조금만 제가 보고.
알겠습니다.
일단은요, 어드레스 서보시죠.
네. 네.
보시고 헤드 더 닫아주셔도 되니까요.
네.
이렇게 놓고 잡고 쳐보시고 헤드 더 닫아주셔도 되니까요.
네.
이렇게 놓고 잡고 쳐보시고 오른손이 너무 올라가시지 않게 이걸 쫙 펴보세요.
네. 아.
쫙 이렇게 쫙 피셨죠?
네.
그럼 우리가 손바닥이 이렇게 들어가지는 게 맞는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꼬이면 안 되는 거예요. 박수 칠 때 이렇게 쳐지진 않잖아요.
아.
박수 이렇게 치잖아요.
네네네. 네.
그 느낌으로 오른손을 잡혀주시는 거죠. 왼손이 어떻게 잡혀 있느냐에 따라서 오른손에 그거를 맞춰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아.
이걸 쫙 펴보세요. 쫙 이렇게 쫙 피셨죠?
네.
쫙 펴보세요. 그럼 우리가 손바닥이 이렇게 들어가지는 게 맞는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꼬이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좀 불편하시죠?
예, 굉장히.
근데 이게 오른손은 확실히 좀 잘 이렇게 뒤집어지는 느낌은 줄어드시긴 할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몸이 돌고, 몸이 돌면 얘가 뒤늦게 따라오면서 클럽이 열리거든요. 그럼 그 열린 걸 우리가 오른손이 쫙 회전시키면서 닫아줘야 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그립을 우리가 이미 이렇게 잡아 있기 때문에 또 돌리기가 힘든 거예요.
네.
그것 때문에 더더욱.
아. 네.
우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돌릴 수 있는 이 양이 되게 많아지잖아요.
아.
돌릴 수 있는 이 양이 되게 많아지잖아요.
아.
이미 이렇게 올려 있으니 또 돌리기가 힘드니.
음.
그러니까 이렇게 손을 제껴 쓰기가 더 편하게 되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일단 보면 그 정도로만 저는 변화를 좀 주시면 좀 더 일관성 있게 좀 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손이 회전되는 느낌도 조금 더 쉽게 나실 거고.
제가 손 쓰다가 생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 손을 못 쓰겠더라고요.
근데 그게 손 써서 생크가 나시는 거세요?
손으로 세게 때리겠다 얘를, 그런 마인드로 쳤을 때 생크가 좀 손으로만 치는 그런 느낌에서 안 나면 안 되는데 생크가.
생크가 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백스윙 때 회전량보다 다운스윙 때 회전량이 많았을 때거든요.
아, 정확하네요.
좀 세게 치려고 하다 보면 팔로만 확 들어놓고 확 상체가 나가면서 이제 가까워지는 거죠.
아,
손보다는 좀 그런 데 있지 않을까. 세게 쳐야지 해도 넉넉하게 슉 빵 이렇게 때려야지.
맞습니다.
이렇게 때리니까 좀
아, 저를 정확하게 아시는 것 같아요.
불편하셔도 너무 손가락 말고요.
네.
살짝 이렇게 올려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위로.
이러면 손목 좀 덜 쓰여요. 너무 손가락 쪽으로 가면 손목도 잘 쓰이고 되게 많이 덮이기가 쉬워요.
아,
굉장히 굉장히 불편하시겠지만 딱 좋으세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네.
어깨도 쪼이는 것 같고요. 네. 공 못 맞출 것 같은데요.
아니, 저 공은 맞추실 거예요. 잘은 안 맞아서 그렇지 공은 맞으실 거예요.
아, 공은 맞네요.
네.
와, 근데 확실히, 예.
이런 느낌이신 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와, 근데 공 진짜 똑바로.
아니, 스윙이 좋으세요.
이걸 밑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근데 계속 제가 새로 하는 느낌이 약간 밑에서 이렇게 잡는 느낌인데 이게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근데 꼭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아니죠.
네.
뭐 이렇게 잡는 사람한테는 뭐 밑으로 잡으라고 그러고 또 너무 이렇게 들어간 사람한테는 밑으로 잡자고 위로 잡으라고 하고 이런 거지.
아,
골프는 사실 정답이 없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이렇게 바꿔주신 그립으로 하면서 뒷땅 나는 느낌은 하나도 안 나요.
네. 네.
저도 연습장 매트를 하도 많이 쳐와서 바로바로 아는데, 네.
네, 그쵸. 느낌이 딱 오죠. 네.
난 이거 같아.
이렇게 가시는 게 더 좋으신 거예요?
이게 너무 행복해. <laughs>
근데 그립을 이렇게 잡으시니까 열리는 느낌 확실히 들리시죠?
네. 네, 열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과감하게 이렇게 촥 때려주시는 거예요.
아, 열린 느낌이 나는데 과감하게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손을 쓰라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이렇게 백스윙 해서 거리 주고 여기도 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그거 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네.
저는 이게 간단하게 우리 엘투엘 아시죠?
네.
백스윙 할 때는 L을 무조건 해요, 다.
그렇죠.
L 했으면 다시 반대로 L을 툭 하면 이건 닫아져 있는 거잖아요. 돌아가 있잖아요. 손목을 안 쓰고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양쪽 밸런스가 안 맞는 거잖아요.
아.
우리 엘투엘 아시죠? 엘투엘.
네네네, 엘투엘.
우리 엘투엘 할 때, 백스윙 할 때는 L을 무조건 해요, 다.
네.
그죠?
그쵸.
L 했으면 다시 반대로 L을 툭 하면 얘가 닫아져 있는 거잖아요. 돌아가 있잖아요.
그쵸.
손목을 안 쓰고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양쪽 밸런스가 안 맞는 거잖아요.
아.
이해가.
이해됩니다. 네.
저는 그걸 더 좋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스윙을 탕, 탕, 탕 이렇게 치는 걸 좋아해요. 이거 하고 이렇게 너무 그래서 이게 그게 우리 아마추어들이 코스에서 이걸 적용할 수 있을까가 저는 의문인 거죠. 이게 만약에 선수고 연습량이 진짜 많으면 그게 가능하겠죠.
음.
그 선수는 어쨌든 어떻게든 맞추는 감이 있으니까 별 이상한 동작을 해도 맞아요. 근데 이제 아마추어들 그게 될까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저는.
저도 마찬가지.
네.
혹시 될까봐 해보는 건데. 네, 잘 맞았다.
이렇게 써주시면 좀 더 파워풀하게 때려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아마 왼손 그립도 푸시기 때문에 좀 이렇게 뺨답 때리듯이 팍 치셔도 훅이 그렇게 나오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진짜.
그게 괜찮아요. 싸대기를 이렇게 팍 이렇게 때려야지 싸대기 이렇게 때리진 않잖아요.
네, 싸대기를 바디턴으로 이렇게 하지 않죠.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잘 안 때려봐서.
아, 네.
<laughs>
네. 페이드를 치고 싶으시잖아요. 보시면은 패스가 다 플러스예요. 인아웃으로 되게 잘 다니신다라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페이드를 치고 싶으시잖아요.
네.
치고 싶으시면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 스탠스만 바꾸시면 돼요. 오른발을 이만큼 앞으로 두시고 왼발 살짝 더 뒤로 빼보세요. 살짝만. 네. 이러고 스윙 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
그리고 이 스탠스 궤도대로 그냥 스윙을 해버리시는 거죠.
궤도대로.
그럼 훨씬 안쪽으로도 많이 회전, 내 느낌에 당겨진다.
네.
그런 느낌으로 치시면 되는 거죠.
어떻게 이게 뭘 빼준다? 골반을 빼준다는 건가요?
이것도 뭐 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골반을 먼저 신경을 써볼게요. 골반.
아, 이렇게요.
네, 골반 뒤 빼면서 피니시까지 가는 거죠. 그렇죠. 그냥 확 이렇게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몸이 돌아야지 이게 컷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나오게.
여기 이제 조금 더 착 쳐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안 쳐지지. 이게 훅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걸 소위 감아주지 못하는 거예요.
잡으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그냥 훅 낸다 생각하고 한번.
네, 네.
자, 왼쪽으로 죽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만큼 가네.
네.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그립이 좀 왼손이 풀어졌잖아요.
<laughs> 네.
그것 때문에 더 이제, 예, 왼쪽으로 덜 가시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는 훅이 나시는 원인이 헤드가 좀 닫아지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나가면서 몸통이 막히면서 인아웃 스윙하면 사실 훅이 더 나거든요.
그립을 조금 더 왼발을 살짝 빼고.
지금 완전 딱 좋으세요.
네. 와. 오! 내가 레슨 받았습니다, 최근에. 그립부터 바꿨어요. 그걸 이제 할 수 있느냐 문제인데. 자. 똑바로 가네요. 김효철 프로님 감사합니다. 첫 홀 잘 갔습니다.